안녕하세요. 미니게임즈 스튜디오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어몽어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가, 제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촬영하려고 지금 바로 왔어요. 한번 어몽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제가 지금 연습 모드로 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초보라 가지고 연습 모드에 들어가가지고 첫 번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잇, 어잇, 어잇. 연습 모드에 들어왔어요. 근데 조이스틱이 너무 큰 것 같은데. 됐다. 좀만 더 늘려볼까? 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커스터마이징에 들어가서 파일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카드 긁기. 카드 긁기. 제가 말이 좀 빨라질 수가 있어서 편집을 안, 안, 안 될, 편집이 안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편집이 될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일단 연습 모드이니까 막 돌아다녀 봅시다. 지도를 보고, 아, 느낌표 있는 데를 가야 돼요. 느낌표 있는 데가 어떤 데면은 뭐지? 무슨 오류가 있는 뜻인가? 여기가 일단 식당이고, 식당이고, 조금만 더 옆으로 가가지고 여기에 문제가 있네요. 뽁! 이거 이렇게 이렇게 파괴함. 아, 뭐야 이거. 빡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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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언제까지 날아오는 거예요? 참 이상하네. 언제까지 날아오는 거죠? 임무를 완료했습니다. 됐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는 관리실, 아니야. 아니야. 관리실부터 가야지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려가가지고, 내려가가지고, 아, 이쪽에서 꺾어주세요. 꺾어주세요. 이쪽에서 꺾어주시고요. 됐다. 여기 관리실이에요. 어, 여기 노란색 있다. 더미 이? 이 친구는 또 뭐지? 사용을 눌러주시고 카드를 삽입하세요. 카드, 카드. 삐리릭 판독 불가. 삐리릭 너무 느립니다. 삐리릭 판독 불가. 삐리릭 승인 완료. 됐다. 됐고, 또 지도를 보면은 통신실에 가야 될 것 같은데 통신실이 어디 있냐? 통신실, 통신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보면은 어 여기다. 이건 뭐지? 통신실 파일. 삑삑삑. 어, 됐다. 에? 예상시간이 삼십팔 분 삼 초 이 초. 왜 이렇게 빨리 걸려? 됐다. 내 태블릿으로 이동했고요. 어, 이탈했다. 뽁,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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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그냥 가면 안 되네. 그냥 안, 가면 안 됐고요. 됐다. 이제 임무를 완료했어요. 하나 남았는데요. 아니네. 여기 관리실에 엄청 오류가 있다고 그러는데 일단 가봅시다. 어, 와이파이. 꼭. 아, 내 태블릿에서 본부로 전해, 전해야 되는 거네요. 아, 됐다. 임무를 완료했습니다. 어, 여기도 있다. 관리. 음, 음, 뭐라는 거야, 이게? 항해실. 항해실, 항해실. 항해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식당을 통해서 갑시다. 식당을 통해서, 식당을 통해서, 식당을 통해서. 됐다. 더미 오. 더미 오가 여기 있네. 사용. 이건 뭐지? 뽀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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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록. 예! 승리했어요? 에? 아, 뭐야. 승리한 게 아니었네? 그냥 나가고요? 아니, 이건 아니지. 이건 저 안 해요. 이거, 이건. 게스트. 온라인으로 들어가서 공개 게임 찾기를 눌러가지고 아홉 명 됐을 때는 안 되거든요. 용, 인원 초과예요. 이거다. 뽁! 아! 정원이 벌써 찼어요? 이럴 수가? 그럼 이걸로 하자. 됐다. 아홉 명, 열 명 됐다. 이제 이동해야죠. 아, 친구들이 많네. 오 초, 이거는, 이거는 뭐지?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이건 진짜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거거든요. 얘들아, 그만 들어와. 됐다, 그만 들어온다. 시작할게요. 시, 크루원. 우리 중 임포스터가 한 명 있습니다. 어, 중앙 홀에서 시작할까요? 아니, 엔진실에서 시작하자. 오류를 찾아가서 가야 되거든요. 여기다. 이게 오류예요. 여기가 오류예요. 근데 오류가 대체 어디 있다는 거지? 아, 이거구나? 오, 전기선 연결하기. 맞는 케이블 연결하기. 뽁, 뽁, 아, 에? 저기요. 왜요? 왜요? 어, 왜요? 함교, 함교. 함교에 가고요. 요거, 요거, 요거도 오류가 있는 것 같은데, 없네. 어, 여기 엔진실에서, 엔진실에서 오류를 해결하다가 말았거든요. 취소돼갖고. 엔진실에 가보겠습니다. 여기, 여기 엔진실이 있는데 친구가 고쳤나? 아닌데. 여기 엔진실 이거 있거든요. 다시 전기를 연결, 연결하겠습니다. 뽁, 뽁. 어, 이거 뭔가 부들부들한데. 삑! 아! 아, 뭐야. 어, 나, 내 영혼이 날아다닌다. 아니, 뭐지? 방심하는 사이에 임포스터가 날 죽였다. 방심하는 사이에 영혼이 날아다닌다. 아, 죽, 죽었다. 아, 배선이었네. 아, 그러면 이걸로 수리할 수는 있나? 어, 여기 지도를 보면은 내가 날아다니는 게 패배야. 패배. 이거 이상하네? 어, 그냥, 그냥 뭐, 자기 멋대로 다시 플레이. 삐링, 삑삑삑. 삐링, 삑삑삑. 아, 색깔 좀 바꾸자. 어, 뭘로 바꿀까? 이거 제거해, 제거해. 아, 안 되네. 모자는 좀 바꿔도 되나? 바꿔도 된다. 모자를 똥으로 바꿀까? 아니야. 똥으로 바뀌긴 좀 그래. 삑. 오, 그래. 이게, 이게 좋겠다. 이제 해도 되나요? 이제 게임 시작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빨리 시작해요. 애들 나가잖아요. 왜 시작을 안 하는 거지? 버그 버그 이거? 응? 이거 버그 아니에요? 어, 됐다. 사 초 후 시작, 삼 초 후 시작. 됐다. 아, 아니, 아니요. 어, 됐, 됐, 됐나? 됐나? 아닌데?
캐릭터 좀 바꿀까? 캐릭터 좀 바꾸고. 아, X가 이거 애들이 쓴 거네. 아, 아, 음. 이건 뭐야? 핑그. 핑그가 백오십육. 무슨 뜻이에요? 어, 이거, 이거 보니까 로켓 아니에요? 딱 봐도 로켓 같은데. 로켓에서 어몽어스 시작하는 거예요? 로켓에서 어몽어스 시작하네? 삐리링. 쉬이잇. 크루원. 우리 중 impostor가 한 명 있습니다. 기록실에 가볼까요? 기록실에 가서 또 문제가 있나 보고, 어, 어디 보자. 음, 잠깐만, 저거 조심해야 되는데. 사용, 사용, 사용. 삑, 사용. 뽀로록! 됐다. 이, 이거 전기실인데, 전기인데, 이거. 아, 이거 환풍구 못 통하나? 뭐야. 뽀로로로록. 아까 전에 impostor였나 보다. Impostor. 아, 에, 저기요. 회의 시간. 뽀로록. 누가 impostor일까요? 누가 impostor일까요? 삼 초, 이 초, 일 초. 투표 시작할지? 어, 나는 아닐 거야. 나는 아니고, 주황색 쫓아내, 주황색. 주황색 해, 주황색. 난 주황색이야. 아, 왜 백오 초야? 아, 됐다. 진행까지 일 초 남았어요. 어잉, 뭐지? 아무도 방출되지 않았습니다. 동점. Impostor가 한 명 남았습니다. 기록실. 아, 좀 무서운데, 이거? 아니, 좀 무서운데. 어몽어스 원래 무서운가요? 아닌데. 기분 탓인가? 아침에, 아침에 일찍 자고, 아니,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좀 그러네요. 또 회의 시간이야? 후. 후. 회의 시간이 정말 싫어. 나는 회의 시간이 정말 싫다. 됐다. 아무래도 주황머리 계속 쫓아내. 짜증나. 됐다. 됐다. 과연 내가 안 뽑힐지. 과연 내가 안 뽑히면 좋겠다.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채팅을 보내는 거지? 여기 클릭해도 안 되는데.
백 초, 구십구 초, 구십팔 초. 여기 떴어요. 지금 시작할 때는데, 얼, 띠링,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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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임포스터였어? 헐. 승리! 이겼다! 예! 이겼다! 엑스엑스. 뒤로. 로컬은 뭐야? 권한이, 아니야. 권한은 아니고 참가 가능한 게임이 없네. 그러면은 온라인으로 가서 주최자 한번 들어가 볼까? 아, 만드는 거네? 비공개는 코드를 입력해야 되고, 코드를 입력해야 되는데 계속 입력하라고 하고, 한 판만 더 해봅시다. 한 판. 음, 이거에 들어가 볼까? 뽁뽁뽁. 됐다. 이제 됐다. 오 초 후 시작, 사 초 후 시작. 아, 뭐야. 근데 내 색깔이 왜, 왜 이러냐? 나 색깔 좀 바꾸고 싶은데. 뽀라라라라락 못 바꾸네? 아, 친구들이 다 들어오기 전에 했어야 하는데. 아, 걸음이 진짜 빠르네? 여기서는 걸음이 진짜 빠르네? 걸음을 좀 줄이면 안 되나? 음악은, 임, 음악은 아예 줄여. 조금만 키워. 제가 지금 소리를 아예 꺼놨거든요? 소리를 아예 꺼놨는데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 들, 들리겠지? 들리겠지? 일단, 일단 언제 시작하나. 일곱 명 다 됐는데. 이거 진짜 버그가 많이 생기는, 아, 됐다. 삼 초 시작. 일 초 시작. 뺑동. 이게 맵을 좀 로딩해야 될 때가 많거든요. 기기 꺼진 거 아니니까 놀라지는 마세요. 쉬 크루원. 우리 중 임포스터가 한 명 있습니다. 아, 무섭다. 함교에 가볼까? 음, 지도를 보면은 엔진실에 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엔진실에 문제가 있으니까, 어? 잠깐만, 엔진실이 여기 있는데. 엔진실 이거 전기, 전기선. 삐리릭 착. 어, 삐리릭 착. 어, 됐다. 삐리릭 착. 삐리릭 착. 삐리릭 착. 됐다. 자, 조심스럽게 도망가야 돼요. 카드를 삽입하세요. 뽀로록, 뽀로록, 씩, 익. 너무 빨라. 승인 완료됐다. 감사합니다. 어, 왜 안 통과돼? 됐다. 이건 뭐지? 어, 문을 열었다. 이 친구는 뭐야? 아, 아무것도 아니네? 오, 여기는 무기실이네. 가, 가, 가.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몽어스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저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